날씨가 아직은 서늘해요. 꽃샘추위도 있고 밖에 나가서 운동하기는 좀 힘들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실내에서 몸을 쓸 수 있는 또 신박한 운동이 있다고 해서 오늘 배워보러 왔어요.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같이 가봅시다. 자, 운동을 하기 전에, 운동은 그 장비빨도 있잖아요. 운동에는 장비빨이 있듯이 저는 운동 전에 건강식품빨을 <laughs> 세웁니다. 이런 텀블러 하나씩들 운동하러 갈 때 많이 가지고 가시잖아요. 저도 이제 항상 운동하기 전에 텀블러에 물을 채워가지고 다니는데 오늘은 이 아이를 요런 것도 챙겨 먹으면 뭔가 운동을 내가 성의껏 시작하는구나 라는 느낌을 받아서 좋거든요. 요즘에 또 이렇게 면역력에 좋은 아연을 우리 알약으로 많이 그동안에는 먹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은 액상 형태로 나와 있어서 먹기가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냥 쭉 짜서 입에 짜서 먹기도 하는데 그래도 뭔가 운동을 하기 전에 이렇게 가져온 물통에다가 타서 먹으면 운동할 때 중간중간에 물 마시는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저 PT 선생님도 운동 중간중간에 계속 물을 마실 수 있는 시간을 주시는데 그래서 이렇게 텀블러 가지고 다니는 거에다가 액상 형태의 아연을 타서 섞어서 먹으면 좋더라고요. 이게 또 그냥 알약으로 먹을 때보다 원래 액상이 더 체내에 흡수가 빠르잖아요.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아우, 새콤달콤해. 레몬 라임 향이에요. 그래서 그 이온 음료 마셨을 때 그 약간 상쾌하고 시원한 그런 느낌이 나네요. 면역력을 갑자기 키울 수가 없어요. 항상 평소에 이 면역을 향상시키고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건강식품들, 영양제들을 챙겨 먹는데 유산균 같은 경우 필수고, 아이를 셋 낳고 나니까 이 영양제에 관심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웬만한 거 다 챙겨 먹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요, 요거는요, 집에 갖다 이렇게 놓으면 저희 또 집 식구들이 많잖아요. 아이들이 셋인데 아이들이 먹어도 되는 이 영양제라고 해요. 아연이 이 아이들 성장에 또 도움을 준다고 해서 또 엄마 아빠가 물려준 게 유전자가 그렇게 탁월하지가 못해서 <laughs> 이런 거라도 잘 챙겨 먹어야 우리 애들이 키라도 좀 클까 해서. 그리고 이렇게 포로 돼 있는 게 좋은 게 그냥 가방에 쏙 넣고 다니면, 저는 이렇게 파우치에 지금 뭐 이렇게 쟁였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나씩 그냥 뭐 주머니에다도 넣을 수 있고 가방에 넣을 수 있고 갖고 다니기 편하니까 아무래도 잘 챙겨 먹게 되고요. 요거 하루에 한 포만 먹어도 일일 권장량이 충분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착색료, 보존료 이런 첨가물이 들어가 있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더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나의 면역을 지켜줄 이 고마운 아이와 함께 운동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우와, 저 오늘 이거 뛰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오늘 여기 매달아서 열심히 날 거예요.
아, 저 오늘 날 수 있나요?
네, 열심히 날아봐야죠, 우리.
대박. 네.
<laughs>
이렇게 생겼는지 처음 봤어요. 이게 번지
예, 번지 피트니스라고요.
피트니스. 오.
요즘 핫한 운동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머. 아, 이걸 요즘에 많이들 하나요?
요즘 많이들 하세요.
저는 그래서 약간 플라잉 요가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건가 생각했는데 좀 다르네요.
그러니까 플라잉 요가가 이제는 위에서 이제는 정적으로 한다면은 우리는 이거를 달고 역동적으로, 예, 많이
역동적인 거. 저 역동적인 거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laughs> 제가 보기와는 다르게 굉장히 좀 거친 운동 좋아합니다.
많이 움직임이 많아요.
오늘 좀 거칠게 그럼 한번 배워볼 수 있나요?
그러면 거칠게 다뤄드려도 될까요?
아, 전 좋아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막 다뤄주세요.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요?
워킹 런지라고 걸어가면서 하는 런지가 있어요. 우리 가볍게 하나, 둘, 무릎. 그렇죠. 가볍게 한번 또 살짝 뛰어보기도 한번 해볼게요. 네. 하나, 둘, 그렇죠. 자, 이때 팔을 앞 밑에만 놓으면 재미가 없겠죠? 옆으로 쭉 뻗어주세요. 그래서 하나, 둘, 앞으로.
우와.
그렇죠. 오, 너무 잘하세요. 너무 잘하세요. 그렇죠.
저 이거 나중에 슬로우 좀 걸어주세요. <laughs> 이거 할 때. <laughs>
그렇죠. 초반에 들어가는 동작이 안무 아닌 안무인데, 그러니까 가볍게 가볍게 살짝 살짝 흔들어주는 동작들은 있어요.
안무요? 무슨 안무지? 이거 뭐지? <laughs>
<laughs> 오른손 올라가면 왼다리, 왼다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네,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이 끝나자마자 앞에 가서 양팔, 양다리.
아, 이렇게. 오, 한 발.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오, 지금 그 자세 좋으셔.
진짜 좀 숨차다.
예, 그러면은 배에 힘을 주면서 얘를 늘려줘야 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코어에 왔다예요.
운동된다. 코어가 또 있어야 돼. 왔다, 괜찮아요? <laughs> 선생님, 왔다 괜찮습니까?
맞아요.
<laughs> 좀 연식이 있는 편이긴 한데, 왔다예요.
제가 좀 연식이 있다 보니까.
왔다. 아. <laughs>
음악이 켜주시면 되시겠어요? 점프. 자, 어깨 갈게요. 자, 턴, 턴. 돌고. 그렇죠? 워킹, 런지, 크로스. 앞에 터치. 하나, 하나. 해피 갈게요. 흔들고. 자, 와이드. 자, 점프. 자, 크로스. Scissors. 한 번 더. 그렇죠.
아우, 재밌다. 아우, 진짜 너무 재밌게 배웠어요.
즐겁게 운동할 수 있는.
너무 즐겁게 잘 배웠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아우, 덕분에 저도.
빨리 여기 부항 쾌유를 빕니다, 선생님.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몸 조심하시면서 운동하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저 오늘 진짜 이거 난생 처음으로 번지 피트니스라는 운동을 해봤는데요. 정말 이 동심으로 돌아간 마음도 들고, 아까 우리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이 유산소 운동을 정말 지겹지 않게 아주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운동인 것 같아요. 일단 정말 처음 경험해보는 운동이라서 너무 흥미롭게 재미있는 시간 보냈던 것 같고요. 코로나 때문에 또 바깥 활동 좀 어려우신데 이렇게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재미난 운동들 많으니까 또 챙겨 하시면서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그럼 좀 더 뛸게요, 여러분. 안녕. <laughs> 나 이거 너무 재밌었어. 이게 진짜 재밌었어.